안녕하세요. 365 성경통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2월 15일에 함께 읽을 성경범위는 개역한글 민수기 5장, 6장, 10편 46편입니다. 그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늘에게 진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늘 말씀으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늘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민수기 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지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죄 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죄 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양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숙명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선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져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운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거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제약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와 앞에 세우고 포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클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와 호 앞에 세우고 그의 물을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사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내 넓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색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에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넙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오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쓴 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 우콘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눈떡더리가 마르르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임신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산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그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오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소원 곧나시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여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인 쓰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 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하지 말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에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잔이라 누가 갑자기 그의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것이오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 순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용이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횡만문으로 데리고 갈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련된 흠 없는 순냥 한 마리와 속제제물로 일련된 흠 없는 어린 암냥 한 마리와 허목제물로 흠 없는 순냥 한 마리와 무교봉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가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재제와 번제를 드리고 허목제물로 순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재와 전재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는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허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돌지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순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봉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시린의 두 손에 두고 여와 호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납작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시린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시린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워하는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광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시0편 46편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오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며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도다. 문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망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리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로다. 망군의 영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이것으로 오늘의 성경 읽기를 마치며 이 말씀이 여러분 생활에 행복과 기쁨의 축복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